샤바샬롬. 여러분, 오늘 토요일 날 교회에서 조금 머물면서 다시 한번 그 누가복음 4장에서 우리 예수님께서 선포하신 그 주님의 은혜의 해를 다시 묵상을 하는데 놀라운 것을 본 거예요. 야, 여러분 진짜 성경은 놀라워요. 이 AI 시대 때도 성경은 여전히 그들의 data analysis, 정보 분석에 놀아나지 않을 거예요. 왜? 성경은 하나님의 비밀이기 때문에 인간의 어떤 데이터와 그런 그 시스템에 의해서 다 그 스캐닝이 안 돼요. 다 숨겨진 그런 놀라운 게 있거든요. 제가 첫 번째 영상에서는 주님의 은혜의 해는 기름 부음 받은 자가 선포한 그 기름 부음 받은 자의 사역, 즉 그리스도의 사역이 무엇인가를 우리 주님이 선포했고 이것이 그들의 귀에 응하여졌다. 다시 말하면 그리스도의 은혜를 입은 자들이 바로 저 언약 백성 유대인들이었다. 고로 그 은혜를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입은 우리 이방인 교회들과 저 이스라엘이 한 새 사람이 되어야 된다. 첫 번째는 그런 메시지를 전했죠. 두 번째는 이 주님의 은혜의 해는 또한 희년을 말한 것이다. 가난해서 땅을 팔아야만 했고 또 노동력을 팔아서 노예로 살아야만 했고 또 빚이 져 있는 그런 가난한 자에게 전파하는 복음이었다. 그래서 희년에는 이 모든 갇힌 자들 또 빚진 자들이 다 탕감받는다. 토지를 다시 회수받는 그런 기쁨의 해, 주의 은혜의 해다라고 히브리적인 관점에서도 말했잖아요. 자, 근데 여러분 오늘 이 주의 은혜의 해가 놀랍게 신약의 그 한 새 사람의 메시지와 연관이 된다는 것을 보게 됐어요. 여러분 이사야 61장에서 말하는 여호와의 은혜의 해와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포하다 이렇게 할 때 그 은혜라는 단어가 히브리어로 라존이라는 단어인데 이거는 그냥 일반 그레이스, 하난, 그죠? 또는 헨이라는 단어와 다른 단어예요. 이 라존이라는 단어는 라짜에서 왔어요. 동사 라짜 하면은 accept, 받아들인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King James Version은 주의 은혜의 해를 the acceptable year of the Lord, 여호와의 받으실 만한 해, 여호와께서 기뻐 받으실 만한 해라는 뜻이에요. 이게 이 단어가 또 레위기 1장 4절에서도 쓰이는데요.
3절이죠. 그 예물이 소의 번제이면 흠없는 수컷으로 회막문에서 여호와 앞에 기쁘게 받으시도록, 예, 기쁘게 받으심이 될 것이다. 다시 말하면 제물이 기쁘게 받으심이 된다 할 때 이게 라짜라는 단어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기뻐 받으신다. 이게 바로 주님의 은혜에 해당하는 뜻이에요. 여러분, 이 받는다라는 단어를 딱 들으면 한 새 사람에서 여러분 생각나는 게 없습니까? 저는 로마서 11장 15절이 생각났습니다. 그들을 버리는 것이 세상의 화목이 되거든 그 받아들이는 것이, accept 하는 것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것이 아니면 무엇이리요. 다시 말하면 우리 이방인 교회가 저 하나님의 언약 백성 유대인을 버렸단 말이죠. 복음의 원수되어서 버렸어요. 아니, 하나님께서 잠시 아버지 집에서 쫓아내셨죠. 유대인을 넘어지게 했기 때문에, 그들을 버렸기 때문에 구원이 이방인에게 이르렀어요. 그래서 그들을 버리는 것이 세상의 화목이 됐어요. 이 이방 세상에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는 복음의 역사가 일어났는데, 이제는 그 유대인들을 건축자의 버린 돌, 그죠? 저 유대인을 받아들이는 것이, 형님으로 받아들이고 장자로 받아들이고, 이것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난다. 놀라운 부활의 역사, 메시아의 재림, 온 세상에 놀라운 부흥의 역사가 일어난다. 이걸 말하는 거예요. 한 새 사람이죠. 야, 그러니까 주님의 은혜의 해, 그 가버나움 회당에서 선포하셨던 주님의 은혜의 해는 2000년 전 초림 때부터 오늘날까지 지속이 되고 있는 해로서 우리가 서로서로 받아들여야 되는 해다란 말이에요. 형님으로 동생으로 받아들여야 되는, accept 해야 되는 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같은 맥락에서 사도 바울이 로마서 15장 16절에서 자기 자신을 이렇게 표현하는 거죠. 이 은혜는, 은혜 또 나오죠. 그죠? 이 은혜는 곧 나로 이방인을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의 일꾼이 되어 하나님의 복음의 제사장 직분을 하게 하사 이방인을 제물로 드리는 것이 성령 안에서 거룩하게 되어 받으실 만하게 하려 함이라. 우리 이방인들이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제물이 될 수 있도록, 그러하기 위해서는 먼저 저 이스라엘과 연합해서 한 새 사람이 되어야만 하나님이 우리 이방인을 받는다라는 거예요.